저 언니보다 약해. 자, 됐지? 저 언니보다 약해. 가만히 잠깐만 있어봐.
약하고 말고 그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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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너무
좀 하얗게 발라야겠다.
아야.
영구 언니 봐라. 화장하니까 사람이 확 달라지잖아. 이제, 이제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이 벗어봐.
머리는 와서 해준다 그랬어.
이거 입을 때는
아, 그랬어요?
스프레이 거서 잠깐씩 만지기로 했어.
어, 거기 옆에 장 있어요.
어, 있어. 분장실 있어.
어, 맞아, 맞아.
남편이
이렇게 앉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순이 언니만 저기 가고. 언니는 어디 앉아?
순이 언니
앉는다고 내가.
순자 언니랑 같이 앉지 마.
순, 왜?
순자 언니하고 다른 언니들은 옷이 색깔이 비슷한데 언니하고 두 분, 순자 언니하고 두 분만 치마 색깔이 조금 달라.
응.
조금 퍼져 앉으면 안 돼?
앉기를 아주
누구랑? 수, 오키쌤이랑 순자 언니랑?
어, 어.
잘해야 잘 앉아야 하지 않지. 어, 노래 부르는 차례.
순서대로 안, 노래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노래 순서대로 앉았어.
순서가 어떠냐고. 순이 언니 저기고.
저기야. 이거 삼 번이야, 삼 번. 맞지? 내가 오 번 맞지?
내, 내가 삼 번이지 뭐.
어? 엄마가 삼 번이랑 삼 번이요.
언니가 이 번, 언니가 이 번이야.
내가 삼 번이야.
언니,
이 언니가 노래하고.
오키쌤이 먼저 해서.
아, 아니, 노래 부르는 순서는 삼 번인데 앉는 순서는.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 맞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노래는 맞고.
영구 언니, 노래는 세 번째인데 앉는 순서는 두 번째야.
내가 해주고, 내가 해주고.
순이 언니 옆에. 그럼 언니 내려와 봐요.
엄마가 저쪽으로 더 와야지. 엄마가 맨 끝에 가 앉아야지.
내가 맨 꼬꼬발이야.
어.
절로 가.
이리 와. 엄마 여기로 가야지.
여기 가야 돼. 이거 어느 것 봐.
음, 음악의 그 슬픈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 밝은 걸로 가다 보니까 아버지가 중간에
얼른 바꾸고 만다.
어, 언니가 너무 작아 보여서.
내가 너무 잘해 보인다고.
어, 언니 가슴 쫙 펴고 앉아 있어야 돼. 일단 박수 다섯 번 시작! 네, 좋아요. 가슴 펴시고 거기 앉으실 때도 본인이 소리할 때는 이렇게 앉아서 소리하시면 안 돼. 이렇게 앞에 앉아서 이렇게 소리하셔야 돼.
또 의자 훌쩍 뒤집어지도록 앞으로 오지 말고.
어, 넘어가지 말고 앞에 와서 배에 힘주고 소리하셔야 돼. 이렇게 들어가면 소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목에서 나온단 말이죠. 앞에 이렇게 앉으면 배가 이게 가슴 펴지면서 배로 나온단 말이에요.
응. 자연히 흘러서 배워지더라.
예, 그러니까요. 앞에 나 소리 하실 때는 그래요.
단체로 아리랑이 끝나면 이제 영구 엄마 이제 자기 소개가 또 들어와.
자기가 있다가 들어가라고 얘기해 줘.
그럼 영구 엄마 자기 소개 또 끝나잖아. 시살 돌리면 다 같이 소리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면 아리랑 끝나고 나면 엄마 자기 소개가 쫙 나가.
언니 그거는 그거는 가서 해야 돼.
그럼 그때는 참고 있어. 응.
언니가 거, 연습 세 번 해.
어.
연습 세 번 걱정하지 마. 연습할 연습할 때 지치지나 마.
세 번이면 충분히 하겠지.
들어가면 저거 막 해놓고 자.
자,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어, 이거 연습실이구만.
네. 우리 공연장 안 봐도 돼요?
어?
이 공연장 한번 봐요.
공연장 한번 봐. 저기요?
네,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공연하는구나.
음, 여기서 공연하고 여기 앞에 사람들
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좋은데 순이 언니는 특히 시선을 바닥에 놓으면 안 되세요. 자꾸 이렇게 들어요. 예, 이렇게 들어서 아 해보세요. 시작. 아. 가수들이 노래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게 왜냐면 다 이유가 있어요. 목이 편해야지 소리가 나오니까. 그래서 마이크를 내 차례가 되면 마이크를 항상 이렇게 잡으세요. 네.
아,
예, 요렇게 요렇게. 아, 에, 이, 오, 우. 시작.
아, 에, 이, 오, 우.
네, 좋아요. 오라버니가 목소리 가면 갈수록 자꾸 이렇게 작아져요. 조금만 힘내. 조금만. 네.
이게 잘 하더니만 자꾸 봐.
아니, 잘 하셔. 못 하신다는 게 아니라 조금만 이게 앞에 톤하고 밑에 톤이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잖아요. 점점 이렇게 이렇게 힘이 없어서 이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그걸 조금만 이렇게 펴서. 예. 앞에 무랑동이면 그 밑에는 조금 조금 낮아도 괜찮은데 약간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차이. 근데 조금 쉬셔도 되지 않을까?
음, 조금 쉬고 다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뭐 주문을 못했어. 이제 곧 간식 오니까 간식 먹고 네 시에 오디오 틀어주는 팀 오거든요.
음.
네가 틀어주는 거 맞춰서 한번 연습해보고, 어, 영상 맞춰보고, 그 다섯 시에 조명 해주는 분 오면 또 맞춰보고 이러고 시작하면 돼요.
영상.
그런데 이제 그게 걱정이야. 자기 소개해가지고 소리가 들어갈 때 그 이제 그게 조금 문제가.
근데
자, 소개.
아니, 그 상관없어, 언니.
응.
저도
그건 타이밍이 아무 묻지 않아.
어.
오히려 지금보다 더 자연스러워.
그래?
이게 딱 떨어지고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소개하고 그다음에 뭐 어, 설명하고 그 타이밍 되면 들어가면 되니까
어.
음 그리고 어차피 그 다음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릴 거기 때문에 어, 어, 내 차례인가 이러고 하시.
각자가. 안 들리니까. 음. 지금처럼 막 이어서 가는 게 아니라서 상관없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일단 한번 연습해보면. 자, 내가 걱정이다.
오히려 더 자연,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
아. 아, 좀 이쁘다.
음. 아는 얼굴 보면 떨려서 소리 안 나온다니까.
신이 전전하겠다. 신이 전전. 엄마, 마이크 잡고 노래하니 떨렸어? 안 떨렸지? 응. 아, 배짱 노래 좋아요. 나는 나는
아, 지금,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랬대. 이제 관객들이 쭉 앉아 있으면.
아니야. 사람이 쫙 앉았어도 전 사람이 아니다.
어.
이렇게 생각해. 알았지?
근데 조명 때문에 사람들이 안 보여.
안 보여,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리를 잘 보지. 어?
영전이 공연하는 거 몰라?
모르지 뭐 내가 얘기 안 하는 것도 알아.
왜 그런 걸 얘기를 안 해?
그거 뭘 얘기하나?
그 봐, 왜 얘기를 안 해?
그럼 뭘 얘기해?
뭐라고?
아니, 얘기를 해야지.
나 공연을 할, 할 거라 그러더니 알더라고. 그럼 어디서 들었겠지?
어, 지선이는? 음, 음. 그 밴드를 봤나 보다. 밴드에 들어와 있는데. 음.
공연을 준비하시면서 뭐 힘들거나 어려운 게 있으셨나요? 하고 이제 마이크를 댈 거야. 그러면은 뭐 힘들었다든지 안 힘들었다든지 얘기를 해야 돼.
다섯 시, 네 시
할 수 있지?
오십이 분이다.
할 수 있지? 노래 끝나고 나면 그냥 엄마한테만 내가 마이크를 댈게.
어.
한 번만 하고 내가 이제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얘기를 할 때 엄마들이 이제 마이크를 여기다 놓고 물병 들고 여기로 나오면 돼.
물병 안 가져가기로 했어.
어, 어. 그럼 한꺼번에 다 나오.
아, 물병 안 가져갈 때.
이거를 선생님 이거를 이거를 말하기 저기 하니까 이 엄마한테만 그냥 내가 묻고 그러고 나서 내가 이거 멘트를 칠 테니까 그때 이제 엄마들 마이크 여기다 놓고
하나하나 나오면 돼, 그럼. 하나하나 나오지.
응.
한꺼번에 다 나오면 안 돼. 그냥 한 사람씩 이렇게 줄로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게 나오면 돼. 그렇게 이제 뒤에 준비하면 돼.
알겠어요. 우리 한 번 더 연습할 거예요?
한 번 더 하고 옷 갈아입어?
근데 아니 옷은 갈아입고 연습하려고.
음.
할까요?
그럼 지금 옷을 갈아입자.
어, 그러니까.
응, 응.
자, 지금 옷을 갈아입어. 저 들어와, 이쪽으로.
한 번 하고.